자, 최근에 카카오톡 사칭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카카오톡 채널 및 오픈 채팅방 운영을 하지 않으니 반드시 주의 바랍니다. 자, 우리 뉴로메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온쌤이고요. 자, 오늘 이 뉴로메카 시원하게 한번 분석을 해드릴 텐데, 오늘 이 뉴로메카 속한 시장, 코스닥 시장 어땠나요? 코스닥 시장이 상당히 급락이 나왔죠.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뉴로메카는 오히려 이렇게 장대 양봉을 그려가면서 잘 마감해 줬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딱 보더라도 우리 로봇주들 있죠? 로봇주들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윗꼬리 캔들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시장 자체가 어려웠는데, 자, 유일하게 또 뉴로메카는 윗꼬리가 이 정도밖에 안 나오고 여전히 거래까지 동반되면서 또 한 번의 상승이 좀 예고되지 않았나. 자, 그래서 우리 채널에서도 바로 뉴로메카, 여러분들이 제 채널 딱 들어가서 실제로 여기서 뉴로메카라고 검색을 하면은 자, 몇 개 안 뜨죠. 자, 뉴로메카가 자, 딱 네 개밖에 안 떠요. 자, 십삼 일 전, 삼 일 전, 오 일 전, 삼 일 전에 제가 야, 이거 얻어 걸린데 지금 영상 찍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삼 일 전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매집봉이다, 매집봉. 그래서 딱 들어가니까 매수의 기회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매집봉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렇게 윗꼬리가 나오는데 자꾸 윗꼬리를 여기서도 채우고 여기서도 채우면서 매집을 계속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우리 제가 정확하게 마지막에 우리 목표 주가 여러분한테 정확하게 알려드렸죠. 자, 그러면서 자막을 보면은 빼도 박도 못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 여기서 얼마까지 잡아드렸냐? 오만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네, 여기 자, 자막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충분히 제가 오만 원까지는 주가 선반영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오만 원까지는 충분히 간다고 자막에 뜨는 것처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자, 이 부분까지 방향성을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이거는 절대 우연의 일치가 아니다. 정말 여러분들 제 실력을 어, 여러분들 인정을 해주시고, 자, 지금부터는 우리 뉴로메카 좋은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 이 뉴로메카 목표 주가도 살펴봐야 되기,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은 제가 백팔십칠 조 지능형 로봇, 우리가 정부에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지능형 로봇에 대한 부분, 이 규제에 대한 부분을 최대한 이렇게 해제를 해줬죠. 자, 본격적으로 내용을 살펴보면 이 뉴로메카 백팔십칠 조의 지능형 로봇 계약기에 이제 접어들었다, 요 내용인데, 자, 중요한 것은 이제 작년에 이제 지능형 로봇법이 어, 나오면서 규제가 완화되었다는 거, 이게 가장 큰 오늘 핵심 포인트로 주가 올라갔던 부분이 좀 컸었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어디 쪽이에요? 이게 카이스트 쪽이라면은 이 포항공대 쪽이 뉴로메카다. 자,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우리 최근에 나온 뉴스 보시면 뉴로메카가 소프트 그리퍼 기술을 이제 획득하면서 기술 이전을 했다라는 부분이 나오는데, 레인보우 카이스트인데 뉴로메카는 포항공대인데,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카이스트에서 이 기술 이전을 했다는 것은, 야, 이게 카이스트에서 없는 부분, 포항공대에서 이제 이런 기술이 있다는 거, 충분히 기술력이 있다는 것을 뜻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내용은 충분히 살펴보시면 되지만, 자, 영상 후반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 뉴로메카 주주분들이라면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할 세력에 대한 매집 대한, 매집에 대한 부분, 내용도 중요한데 이건 이제 레시피일 뿐이다. 중요한 것은 요리는 누가 한다? 세력이 한다는 거죠. 자, 그 부분을 제가 영상 후반에 다뤄드리도록 하고, 일단 뉴로메카 차트를 분석하더라도 고점이 여기 있는데 추세선 이렇게 긋더라도, 자, 추세가 지금 상방으로 가고 있죠. 상방으로 가는데 오늘 거래가 빵 터지면서 완전 이렇게 매집이 확실하게 되었다는 것을 첫 번째, 두 번째 되었다는 부분 알 수 있고, 우리 목표 주가 당연히 오만 원 갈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그 이상의 목표를 보려면은 일단은 최소한 주봉, 월봉을 봐야 되는데, 자, 지금까지 오만 천 원을 넘어간 적은 역사적으로 한 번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전에 이제 고점을 계산할 게 아니라 세력에 대해서 얼마만큼 들어와서 보통 어느 만큼 이 세력이 매집했을 때 얼마만큼 이제 수익이 나야지 어 이제 어느 정도 손익분기점에 도달하느냐, 이 부분을 알아야 되겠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히 영상 후반에 말씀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우리 뉴로메카가 시원하게 또 올라가는 거 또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 뉴로메카도 마찬가지지만 근거 있는 소리를 하면서 납득이 가는 소리를 하면서 정확하게 맞추는 거지 근거 없이 얘기를 꺼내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문자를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는지 한번 내용을 살펴보고 제가 이어서 우리 영상 후반에 말씀드리기 한 이 뉴로메카 여러분이 가장 궁금한 세력이 평단가 어느 정도 되는지, 자, 이 부분 낱낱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공감하시겠지만 시장이 상승할 때는 전부 다 자기네 말이 맞고 전문가라고 자칭합니다. 근데 시장이 이렇게 하락할 때는 고개를 숙이거나 시장 탓을 많이 하죠. 근데 시장이 하락할 때 잘해야지 우리 여러분들 신뢰도 생기고 여러분들도 이런 확신을 가지지 않나요? 자, 저는 그래서 이 채널에 업로드된 것을 보여드리면서 증명을 해드리고 문자로도 증명을 해드리고 구독자분들이 실제 이제 댓글로도 증명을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확신을 드린다는 건데, 중요한 것은 바로 삼 번 이 확신을 드린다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말로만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죠. 저만의 비책을 공유를 해드리면 자, 저는 부지런하게 어, 이렇게 세력의 매집 금액 기간별로 해서 이 매집 비율과 금액들을 계산해서 평단가를 추정합니다. 자, 그래서 세력의 평단가를 추정해서 수익 날 수밖에 없는 그 위치의 종목을 촬영해서 문자 돌리고 있는데, 자, 그래서 우리 채널에서 동운아나텍이라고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면은, 자, 이렇게 종목이 네 개가 이렇게 떠요. 네 개가 뜨는데, 자, 여러분들 뜨하고 나서 찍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뜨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방송으로 촬영을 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문자까지 정확하게 드려야지 신뢰가 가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용하는 반값 문자라는 사이트에서 제 이름 이시원, 시원 주식 뜨죠. 자, 그리고 충전을 저는 합니다. 여러분들 조회수와 여러분들 유튜브 이제 광고 수익으로 제가 이제 충전하고, 그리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린다는 건데, 동운아나텍 보시면은 제가 영상을 촬영을 다 하고 나서 급등을 또 다 하고 나서 이제 문자를 돌리는 게 아니라, 보시면은 시점이 중요하죠. 일월 십일 열한 시 사십오 분, 열한 시 사십오 분은 여러분들이 점심 식사를 딱 한참 할 때 여유 있는 시간대에 보내드리는데, 바로 위에 번호, 제 발신번호와 일치하는 거 확인되시고 정확하게 선착순 오십 명한테 제가 발송을 해드렸다는 거죠. 자, 동운아나텍 일월 십일 날 보시면은 일월 십일입니다. 이만 오백 원이 시가였는데, 자, 저가 만 구천팔백 원이었고, 자, 그래서 매수가와 손절가 정확하게 매수를 하실 수 있도록 잡아드렸고요. 일 차 목표가를 이만 사천 원으로 세력의 매집을 고려해서 바로 알려드렸는데, 자, 어땠습니까? 이만 사천 원 정확하게 일 차 목표가 도달했다. 이십이 퍼센트 다음날 바로 올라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유튜브 딱 보면은 오 일 전에 이제 제가 이제 막 올라간다고 얘기할 땐 조회수가 작습니다. 근데 막상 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면 와, 이 사람이 진짜 맞췄네 라고 하면서 열아홉 시간 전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조회수도 많은데 이때 구독자도 많이 늘고 좋아요도 여러분들 많이 이제 눌러주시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세력에 대한 매집 금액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제가 공부한 것들 여러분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밑에 댓글을 보시면은 야, 디테일에 근거한 방송 좋아요, 다른 주식 방송과 차별화된 방송 구독 좋아요 눌렀습니다 라고 하고, 자, 이런 식으로 예상에 대해서 맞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문자도 정확하게 보내드린다는 점. 자, 그래서 우리 채널은 세력들의 매집을 고려해서 무료로 문자 드리는 채널로 한 종목당 오십 통 보내드리고 있는데, 저는 이제 조회수가 늘어나면은 유튜브 광고 수입을 노리고 우리 유튜브 광고 수입 바로 여러분들 고스란히 문자 사이트로 문자 발송할 수 있도록 충전금을 충전하는데, 또 한 번 그러면은 목표가 제시해드리고 수익 나면은 제 영상 또 많이 찾아와 주시겠죠. 그러면은 조회수 늘어나고 저는 자동으로 광고 수입까지 챙길 수 있는데, 저는 광고 수입 원하고 우리 여러분들 주식 수익 원하는데, 자, 이런 니즈가 이제 맞춰서 상부상조 할 수 있다면은 우리 여러분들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저는 광고 수익 원하고 문자를 그래서 남겨주시면은 바로 여러분들 수익 날 텐데, 나중에 가서 또 일 차 목표 달성했는데 여기 댓글로 아 나도 참여할 걸 이런 이제 댓글 너무 여러분들 좀 안타깝더라고요. 나도 그때 무료일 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시면 이미 늦습니다. 지금 바로 위에 번호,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이오삼 육오칠팔로 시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세력의 평단가 추정해서 딱 한 종목만 드리고 확신이 가능한 이 한 종목 선착순 오십 명이고, 제가 이번에 진짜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은 대박이다. 여러분들 아실까요? 바이오 진짜 지금 에이치엘비랑 셀트리온 난리도 아니죠? 삼 년 쉬었단 말이에요. 삼 년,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삼 년 동안 이제 벌벌 쉬어갔던 종목들이 이제는 올라가는데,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요. 반감기 왔죠. 파이브지도 마찬가지로 슬슬 올라오고 있는데, 자 이렇게 삼 년 이상 조정되었다는 것은 삼 년 동안 이렇게 매집이 잘 되어 있는 자 그 세력들의 종목을 딱 하루에 확신이 가는 한 종목만 오십 통 선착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문자로 남겨주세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뉴로메카 십일월 육일부터 어, 일월 십일일까지인데, 십일월 육일까지 왜 잡았냐면은, 자 여기서 추세선을 이렇게 긋게 되면은 언제부터 전환되었어요? 바로 이 시점부터 추세가 전환되었고, 여기서부터 알게 모르게 거래가 서서히 이렇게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늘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빵 터트린 건데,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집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자, 이렇게 윗꼬리가 나왔는데 이 가격을 다 소화했다는 것은 누군가 이 부분을 다 받아 먹었기 때문에 올라간 거지, 그게 아니고서는 증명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분명히 이렇게 매집 기간은 어디서부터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추론이 되고, 제가 이게 계산해 보니까 와, 이게 매집 비율이 이백삼십오 퍼센트면은 야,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급이냐면 저점 대비했을 때 이게 평균적으로 오십 퍼센트 가까이는 상승 여력이 있다. 이게 만약에 삼백 퍼센트 넘어간다 그러면은 이게 매집하면서 올라갈 때는 이게 백 퍼센트는 기본적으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제 이 세력의 평단가, 제가 세력이라는 게 거래는 이제 속일 수 없죠. 거래량이라는 것은 그 누구도 이제 세력도 속일 수 없이 다 드러난다는 건데, 이 거래의 칠십 퍼센트는 대부분 이제 세력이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도가 개인이 어떻게 보면 세력에 편승해서 이제 매수가 이제 어떻게 보면 붙어서 간다는 것인데, 제가 이런 부분들을 좀 계산을 딱 해보니까 세력 평단가가 어, 이 기간 내에 매수 평단가가 삼만 팔천백삼십 원이에요. 아, 삼만 팔천백삼십 원이라고 하면은 바로 이 지점이고, 여기서 한번 저항받았던 부분들 있죠. 자, 여기서 이 매물 소화했던 이 가격 이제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라인에서 우리 upside로 오십 퍼센트는 기본적으로 어, 저 정도 매집이라면은 갈 수 있는데, 삼천팔백 원 곱하기 오를 하면은 대략적으로 만 구천 원 가까이 정도 나와요. 만 구천 원. 자, 만 구천 원 정도 이렇게 오십 퍼센트 올라가면은 더 이제 이 가격에서 올라갈 수 있다는 건데, 자, 더해 보겠습니다. 더하면은, 자, 더해서 삼만 팔천백삼십 원이라고 하면은 오만 칠천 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 자, 그런데 이게 정해진 게 아니라 중간에 또 한 번 이제 매집이 또 들어오면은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제가 중요한 것은 이제 여기서 이 전체 창구 계산을 딱 때려보니까 사십사만 육천사백오십만 주가 이 세력의 이제 전체 창구에서 매수가 좀 잡혔었고, 그리고 곱하기 이제 세력의 평단가 삼만 팔천백삼십 원, 어, 이 더하게 되니까, 어, 곱하기 해서 하니까, 자, 얼마만큼 들어왔다? 백칠십억. 자, 이거 뉴로메카가 시가총액이 사천억, 오천억 하는 회사인데, 자, 백칠십억이나 들어왔다. 엄청난 금액이죠. 그리고 특정 창구에서는, 자, 이렇게 두 개 곱하니까 팔십구억이 잡히더라. 자, 그래서 우리 뉴로메카, 어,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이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기업에 대한 부분 유통 물량을 딱 봤더니만, 야, 이게 유통 물량이 그래도 좀 많은 편이에요. 유통 물량이 칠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최대 주주가 딱 한 명인 것은 괜찮은데, 어, 이만 미만으로 해서 일단 일 퍼센트씩 있어요. 이 지분이 엄청나게 탄탄하게 이제 한 명이 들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세력이 엄청나게 힘이 크게 들어올 수 있다, 이런 거는 조금, 어, 제한적인 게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력의 평단가 이 라인만 여러분들 안 깨지면은 괜찮다. 그리고 여기서 오십 퍼센트 이제, 어, 여력을 잡았을 때 아까 오만 칠천 원이라고 했죠. 여기가 일단은 목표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충분히 홀딩하면은 수익 날 수 있다. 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오만 칠천 원 막상 오면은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떠들고 여기서 간다고 이렇게 많이 떠들었는데, 여러분들 진짜 또 한번 이렇게 급등할 때, 야, 이때 나도 문자 남겨볼걸, 야, 그때 그 말이 사실이었는데, 또 이런 얘기하겠죠? 야, 오만 칠천 원 이때 이 사람이 얘기했었는데 그때 가서 또 막상 오만 칠천 원 왔는데 목표가 왔는데 또 놓치지 마시고, 자, 목표가 내가 놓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번호로 편하게 시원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목표가까지 조금 왔을 때 문자 메시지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뉴로메카 주주분들, 어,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파이팅 하셔서 또 다음 주에도 우리 목표가까지 큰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